다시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소망을 가지고 살아갑시다. 네, 오늘 이렇게 보니까 반가운 얼굴들 이렇게 많이 보여서 너무 기쁘기 그지 없습니다. 오늘 또 이 시간 여러분 인생에서 정말 소중하고 또 축복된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독교의 커다란 두 가지 기둥이 있는데 그 기둥 중에 하나는 성탄절과 부활절입니다. 성탄절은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신 날이니까 성탄절이 없으면 기독교가 존재할 수가 없죠. 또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이 부활절이 없다면 기독교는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신 것과 또 예수님이 우리 십자가를 지시고 우리 죄를 대신해서 죽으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신 이 사건은 우리 기독교의 두 기둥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상에서 우리 죄를 대신하여 죽으시고 그리고 끔찍하게 돌아가셨습니다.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자기를 위해서 파놓았던 그 거대한 돌 무덤에 예수님의 시체를 장사를 지냈습니다. 그리고 그 돌 무덤 입구에 커다란 돌멩이를 장정 20명, 30명이 동원되어서 움직일 수 있는 커다란 돌멩이를 막아 굴러서 막아 놓았습니다. 그것도 부족해서 그 무덤 위를 밧줄로 동여맸습니다. 그리고 그 동여맨 밧줄 위에 촛농을 떨어뜨리고 로마 황제의 인을 쳐서 어느 누구든지 이 무덤을 훼손하거나 건드리는 자는 극형을 면치 못할 것이다. 그렇게 포고령을 내렸습니다. 그것도 부족해서 중무장한 병력, 경비병이라고 나와 있는데요, 100여 명을 동원해서 무덤 근처 사방을 지키도록 했습니다. 그들이 이렇게 한 것은 바로 예수님께서 살아계실 때 세 번, 네 번에 걸쳐서 내가 십자가에 죽은 후에 3일 만에 살아날 것이다, 그렇게 예고를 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도록 주도적인 역할을 했던 유다의 지도자들이 로마의 당국에 요청을 했어요. 그렇게 해서 바로 철저하게 예수님의 부활을 막았던 것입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도저히 예수님이 살아날 수 있는 가능성은 전혀 없는 상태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말씀에 여자들 3명이 나옵니다. 예수님께서 죽으신 지 3일이 지났습니다. 날짜로 따지면 오늘 새벽이 될 거예요. 새벽 시간에 여자들 3명이 향품을 준비해서 무덤에 갑니다. 무덤에 가면서 그 여자들이 서로 나누는 대화의 내용을 들어보니까 걱정하는 거예요. 무엇을 걱정하느냐면 누가 예수님 무덤 앞에 막혀있는 돌을 굴려주리요.
그 동여맨 밧줄은 어떻게 하고, 그들은 걱정을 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3절 말씀입니다. 한번 같이 볼까요? 3절 서로 말하되 누가 우리를 위하여 무덤 문에서 돌을 굴려주리요 하더니, 누가 무덤 문에서 돌을 굴려주리요? 걱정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가보니까 무덤 문 앞에 있던 돌들이 이미 굴려져 있고 사라졌는데 그 돌이 심히 크더라. 어마어마한 돌이 굴려져 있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그 어마어마한 돌이 무덤 문을 막고 있었는데 굴려지고 그 밧줄은 어디 가고 그 경비병들은 어디로 다 도망가 버렸을까요? 마태복음 28장의 말씀을 보니까 예수님께서 부활하실 때 커다란 지진이 일어났다고 그랬습니다. 큰 지진이 일어날 때 경비병들이 무서워서 다 도망가 버리고, 그리고 그 밧줄이 끊어져 버리고 하늘에서 천사들이 내려와서 무덤 문 앞에 있는 돌을 굴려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28장 2절 말씀 보시면 큰 지진이 나며 주의 천사가 하늘로부터 내려와 돌을 굴려내고 그 위에 앉았는데 예수님께서 살아나신 곳입니다. 세상의 어느 종교도 부활을 말하고 있는 종교는 없습니다. 세상의 많은 종교들은 다 인간이 살고자 하는, 영원히 살고자 하는 욕구를 가지고 만들어낸 종교이기 때문입니다. 오직 기독교만이 부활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다 죽습니다. 죽으면 다 무덤에 누워 있는 법이지요. 인도에 가면 석가모니가 80세에 돼지고기를 잘못 먹어 식중독으로 죽어서 무덤에 누워 있습니다. 아라비아에 가면 마호멧이 63살에 죽어서 역시 무덤에 누워 있습니다. 중국에 가면 공자가 72살에 죽어서 역시 무덤에 누워 있습니다. 그러나 저 예루살렘의 예수님의 무덤은 아직도 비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는 무덤에서 살아나셔서 이 세상에 40일간 계시다가 하늘로 올려 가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말씀하신 대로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그리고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우리들에게 부활의 소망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 예수님의 부활은 우연한 사건이 아닙니다. 이미 구약시대부터 수많은 선지자들의 말씀을 통하여서 기록해 놓으셨습니다. 예수님 물론 십자가를 지시는 그 고통은 정말 처참한 고통이었습니다. 살갗이 다 찢어지도록 채찍에 맞으셨습니다. 그래서 10명 중에 두세 명은 채찍을 맞는 그 형벌에서 목숨이 끊어지곤 했었습니다. 내장이 나오고 흘러나오고 뼈가 드러나고요. 그런 모진 채찍질을 당하셨습니다.
그리고 가시의 면류관을 받으시고 그 무거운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에 오르셔서 손에 못을 박히셔서 산채로 이 십자가에 달리셨습니다. 죽은 채 매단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피가 한 방울 한 방울 다 쏟아지면서 처절한 고통을 겪으시고 돌아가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 고통을 겪는 것보다 더 부담스러운 것이 있었을 것 같아요. 그건 바로 예수님이 살아생전에 여러 번에 걸쳐서 내가 3일 만에 살아나리라 약속하여 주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 늘 그 생각을 하셨을 것 같아요. 3일 만에 다시 살아난다고 분명히 이야기를 했는데 다시 3일 만에 살아나지 못한다고 한다면 예수님은 우리의 신이 될 수가 없습니다. 우리 하나님이 될 수 없는 것입니다. 만약에 예수님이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지 않으셨다고 한다면 기독교는 이 땅에 절대로 존재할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요즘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은 종교 다원주의를 외치는 세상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기독교를 향하여서 왜 예수님만 믿으라고 그러느냐, 너무나 독선적이고 배타적인 것이 아니냐, 어떻게 너희만이 진리냐. 모든 종교에는 각자의 진리가 있고 또 각자의 구원의 방법이 있지 않느냐, 서로 포용하고 상호 존중하며 평화롭게 살아야 되지 않느냐. 참 좋은 말처럼 들립니다. 그런데 여러분, 생각을 해보십시오. 죽음으로 끝나버린 사람을 어떻게 우리의 구원자로 우리가 믿을 수가 있겠습니까? 자기 스스로도 구원하지 못하고 여전히 무덤 속에 갇혀있는 그 사람을 어떻게 우리가 믿고 따를 수가 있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 이외에 죽음을 이기시고 승리하신 분은 아무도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온 인류가 소원하고 있는 구원은 도대체 무엇입니까? 그 구원은 바로 죽음에서의 구원을 말씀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저와 여러분을 죽음에서 구원하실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혹시라도 처음 오신 여러분들 계신다고 한다면 여러분 마음속에 내가 죽음도 이기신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믿고 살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고백하는 시간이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오늘 이 마가복음 16장의 말씀을 보면은 여자들 3명이 향품을 준비해서 예수님의 무덤을 찾아가는데 그 여자분들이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 믿음을 가지고 간 것이 아닙니다. 그 여자분들은 바로 향품을 손에 준비했는데 그 향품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죽은 자를 위해서 예수님이 너무나 처참하게 돌아가셨기 때문에 그 시체에서 썩어서 냄새가 진동할 것 같아요.
그 냄새를 좀 역겨운 그 냄새를 좀 이렇게 향기롭게 바꿔줄 수 있게 하기 위해서 향품을 준비했던 것입니다. 만약에 이 여자분들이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는 사실을 믿고 갔다고 한다면 향품 대신에 꽃다발을 들고 갔어야 돼요. 그렇잖아. 예수님 환영합니다. 살아나셨습니다. 그런데 죽은 자를 위해서 필요한 향품을 준비하고 갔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여자들조차도 사실은 믿음이 없었고요. 예수님이 그렇게 끔찍하게 돌아가셨는데 어떻게 살아나실 수 있겠는가? 전혀 기대하지도 않았습니다. 자, 무덤에 가보니까 돌이 이미 굴려졌어요. 그 사실을 보면서도 아, 예수님이 살아나신다고 하셨는데 살아나셨구나, 이렇게 깨달은 것이 아니라 전혀 기대를 하지 않았습니다. 천사가 나타나서 그렇게 말씀하죠. 오늘 본문의 6절 말씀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6절입니다. 청년이 이르되 놀라지 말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나사렛 예수를 찾는구나. 그가 살아나셨고 여기 계시지 아니하니라. 보라, 그를 두었던 곳이니라. 네, 그가 살아나셨고 십자가에 못 박힌 나사렛 예수를 찾는구나. 그가 살아나셨고 여기 계시지 않다. 천사가 분명히 이야기해 줬습니다. 그렇게 얘기해 줬으면 믿어야 되는데 여전히 이 여자 세 명 믿지 않았습니다. 7절로부터 말씀 보면은 가서 그의 제자들에게 이야기를 해주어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8절 말씀 한번 또 같이 봅니다. 여자들이 몹시 놀라 떨며 나와 무덤에서 도망하고 무서워하여 아무에게 아무 말도 하지 못하더라. 예수님이 살아나셨다고 하면 기뻐하고 즐거워해야 되는데 오히려 무서워했다고 그랬어요. 막 두려워서 무서워가지고 그래서 그 무덤에서 빨리 도망쳐서 갔어요. 도망쳐서 가서 그 여자들이 제자들을 찾아갔어요. 오늘 본문의 말씀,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살아나셨다, 내가 보고 그 천사에게 들은 것들을 이야기해 줬다고 그랬습니다. 11절 말씀 같이 봅니다. 그들은 예수께서 살아나셨다는 것과 마리아에게 보이셨다는 것을 듣고도 믿지 아니하니라. 여기 그들은 누굽니까? 제자들입니다. 이 세 명의 여자들도 믿지 않았고 그것을 분명히 부활을 목격하고 천사의 소리를 듣고 이야기를 해줬는데 예수님의 제자들도 믿지 않았다고 그랬어요. 오늘 마가복음 16장의 이 내용은 예수님의 부활은 도저히 믿기지 않는 사실이다. 예수님의 그 제자들조차도 믿지 않았다는 거예요. 저 같으면 나중에 믿게 됐으니까 이걸 좀 각색을 해가지고 제자들이 믿었다 이렇게 할 텐데 성경 그렇지 않아요. 그 여자들도 믿지 않았고 천사들이 전해둔 그 증거를 전했어도 제자들도 믿지 않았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통하여서 우리는 무엇을 알 수가 있습니까? 예수님의 부활은 인간의 상식으로는 도저히 기대할 수도 믿을 수도 없다는 것이죠. 그러나 분명히 예수님이 부활한 것이 사실이라는 거예요. 그거를 성경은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기들도 처음에는 믿지 않았었는데 사실인 걸 어떻게? 성경은 그렇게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부활은 꾸며낸 이야기가 아닙니다. 어떤 전해 내려오는 전설이 아닙니다. 성경이 분명히 기록된 역사적 사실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아마 예수님의 시체를 훔쳐서 어디다 감추고 예수님이 살아나셨다, 그렇게 외친 것이 아니냐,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이 예수님의 부활 사건 이후로 수많은 이들이 예수님의 부활을 외치다가 고문을 당하고 죽어갔습니다. 산채로 사자에게 밥으로 던져지기도 하고요. 또 산채로 몽둥이에 붙들려서 기름에 끼얹어서 화형을 당하기도 하고, 그 수많은 사람들이 죽어가면서 어느 누구도 내가 예수님이 살아나셨다는 거짓 사실 때문에 죽을 수 없다 하면서 예수님의 시체를 우리가 훔쳤다고 고백한 사람이 지금까지 아무도 없었습니다. 다 예수님이 살아나셨다는 것이 사실이다, 그것을 외치면서 죽어갔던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렇게 말합니다. 로마의 이 당국자들이 아마 예수님의 시체를 훔쳐놓고 감춰놓고 그렇지 않았을까? 근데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기독교가 여기저기에서 일어나서 예수님이 살아나셨다, 예수님만 믿으면 영원히 산다, 그런 걸 외치면서 3,000명, 5,000명씩 교인들이 늘어날 때, 그때 그들을 잡아서 가두고 고문하고 박해할 것이 아니라 자기들이 감춰놓은 예수님의 시체를 들어 보이기만 하면은 교인은 다 문을 닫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로마 당국자들은 그렇게 하지 못했습니다. 또한 세 번째로 여자들이 새벽에 캄캄한데 남의 무덤에 가서 빈 무덤을 보고 예수님이 살아났다 외친 것이 아니냐, 그렇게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여자들이 제자들에게 이야기했을 때 제자들이 그래, 나 믿을 수 없다, 내가 한번 가서 봐야 되겠다. 그리고 제자들이 무덤까지 함께 따라가서 확인을 했는데 무덤 안에 예수님의 시체를 누웠던 그 자리에 예수님의 시신을 감쌌던 세마포만 놓여있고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바로 예수님은 살아나셨기 때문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이 죽은 것이 아니라 쇼크 상태에 기절해 있다가 잠깐 기절해 있다가 다시 깨어난 것이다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분명히 예수님께서 얼마나 처참하게 채찍질을 당하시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6시간 동안 고통을 겪고 그 몸에서 핏방울이 피가 다 쏟아져 나오고 로마의 군병이 창으로 심장을 찔러서 죽은 것을 확인을 했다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무덤에 매달렸습니다. 혹시라도 피가 조금 남았거나 생명이 붙어 있어서 살아났다 했을지라도 어떠한 의학 치료를 받지 못하고 3일 동안 차가운 무덤에서 갇혀 있었는데 어떻게 거기에서 나와서 커다란 돌문을 움직이고 또 그 밧줄들을 끊어내고 군병들을 몰아낼 수가 있습니까? 아무리 이성적으로 추측을 해봐도 추측을 하면 할수록 예수님은 살아나셨다는 사실만 더 확실하게 강조되게 될 뿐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 분명히 살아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누구든지 죽음을 이기고 예수님의 첫 열매이고 그 다음은 내가 되고 여러분이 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부활하셔서 40일 동안 세상에 계시면서 많은 사람들을 만나셨습니다. 그리고 신기하게도 40일 동안은 예수님을 목격한 사람들이 수많은 사람들이 나타났는데 40일 이후에는 예수님을 봤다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바로 성경을 뒷받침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혹시라도 처음 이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이 시간 살아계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그 예수님을 나의 구주, 나의 하나님으로 영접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오랜만에 이렇게 나오신 분들도 계십니다. 정말 예수님의 부활이 확실하다면 내가 이제 매주마다 이 부활절날 주일 예배를 드리는 거거든요. 매주마다 내가 이 부활절에 부활하시고 살아계신 예수님께 예배하는 자가 되리라 결단하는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찬양.